토깽이네.
둘이 저러고 올라가고 있어. 귀여워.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리들 안녕!
다린이랑
토깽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판 두 번째 날. 자, 여러분 드디어 어제 보여드렸던 수영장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와, 낮에 보니까 완전 멋, 완전 멋있지?
응.
빨리 나가 놀고 싶어요?
응.
고고! 나갑시다. 나가자, 나가자.
토깽이네.
자, 이제 저희 수영장에 나왔는데요. 나린아, 몸에 물을 묻히기 전에 할 게 있어.
알아.
뭐?
알아. 암벽 등반.
맞아요. 엄마가 어저께 살짝 둘러봤는데 암벽 등반이 있어, 여기에. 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완전 높아요. 나린아, 가서 서봐. 나린이 키랑 얼만큼 되나 보, 보게. 아? 와, 되게 높아.
직원이 없는데?
왜 아무도 없지? 네? 왜요, 왜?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 일단 그럼 물놀이 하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엄마 먼저 들어간다. 아! 들어와, 나다리. 엄마! 들어와, 들어와. 뭐야, 왜 안 들어와? <laughs> 뭐야? 뛰어내리는 그림을 원했는데 못 보시나. 자, 다시 도전! <laughs> 오세요, 오세요. 아, 차가, 차가.
아는데? 엄마 여기 되게 되게 깊어.
엄마 여기 있어. 되게 깊다고? 뭐 몇 미터인데?
삼 미터.
어? 삼 미터! 저는 수영을 잘 못해서 못 가는데요. <laughs> 나려 다니 이거 찍어올래? 자, 목에 걸고. 잘 찍어라. 진짜 깊어? 어. 구명조끼 부럽다. 자, 이번에 우리 다리 징검다리 또 하러 왔어요. 물징검다리. 여기도 있구나. 아니, 같이 출발해버렸어. 오, 성공! 고! 아, 뭐야! 다리 재도전! 고! 어! 아, 아깝다. 어디까지 해? 알았어, 알았어. 아, 저기서 끝에서 찍으래요. 성공한 건가 봐요. 와! 얼마나 자신 있으면 끝에서 찍으라고. 오, 오, 진짜 오네? 우와! 야, 너 되게 잘한다, 다린이. 자, 이제 누나가 마지막 도전을 한대. 두 번 실패했거든. 과연 할 수 있는지 보자.
자, 나린이 출발! 마지막 도전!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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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예! 세 번 만에 성공! 대박! 역시 노력하면 못하는 게 없습니다. 와. 자, 이번에는 슬라이드. 엄마 거야? 아니, 엄마 못 들어, 다린아. 다린이가 낑낑낑낑 들어보세요. 어, 우리 다린이. 다린이는 막 우리 거 챙겨주는데 다린이는 뭐랬는지 알아? 엄마가 들어줘. <laughs> 뭐야?
뭐야?
너네보다 큰 거를 들고 잘도 올... 오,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야! <laughs> 잘 만드는구만. 왜 엄마한테 왜 들어달래? <laughs>
아빠 먼저 탈게. 잘 나오죠?
아, 본인 셀카 찍으시려고요?
네.
네, 가세요. 토니님 출발! 다린이 이제 준비! 갑니다! 고!
<laughs>
고! 안녕!
오! 오! 안정적인 포즈. 장난 아닌데?
나 너무 잘 타지 않아?
어, 애들 다 넘어졌거든.
아, 그래? 난 진짜 안 넘어지는 것 같아.
어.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봐봐, 진짜 넘어지나 안 넘어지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러분, 저는 또 성공하러 갑니다. 고고! 역시 안 빠졌어.
성공해, 다리나!
자, 나리, 다리도 성공하겠다고 요번에 하면서 올라갔는데 과연? 오, 아, 실패! 엄마만큼 못하지? 누나, 누나, 어, 오! 아빠는 과연 성공한다! 오, 오, 성공했어!
성공하니까 재밌다.
그러네. 자, 여러분, 슬라이드 요거 타러 왔거든요. 근데 빨간색이 부메랑고였어요. 타지 말자.
왜?
어?
재밌겠구만.
맞아, 재밌겠구만.
오, 대박이다.
오, 대박이다.
그럼 세 명만 타세요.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가위바위보해서 지면은 타는 걸로. 자, 가위.
아니, 갑자기 무슨 템포 가위바위보야.
아니, 여기까지 왔으면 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야, 이러면서.
아, 이렇게 팀, 이렇게 팀이에요?
아, 그래, 어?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먼저 하세요, 둘이, 그럼.
예?
아, 형님. 야! 엄마도 가위바위보 해.
타세요. 네? 타세요.
우리도 하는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뭘 우리까지 하고 그래. 그냥 애들 했으면 됐지. 자, 빨간, 빨간 거 잘 타세요.
야, 이거 어떻게 타? 어, 여기 떨어지는 각도 봐봐, 나린아.
그거 아니야, 눌러.
너 괜찮겠어? 어, 뭐가 응이야. 어떡해.
다린아, 우리도 그냥 빨간색 타자. 재밌을 것 같은데? 오케이, 우리도 빨간색 타자. 타.
왜 여기 타냐?
빨간색 타고 싶어서 우리도 어? 타고 싶어서.
어, 이거 탄대?
이거 타고 싶어.
야, 그럼 가위바위보 얘기했잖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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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밖으로 나간다. 재밌지? 아, 엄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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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재밌어?
어, 생각보다 재밌네.
재밌어?
엄마한테 갈래.
롤러코스터 같아. 근데 얘가 못 찍은 것 같아.
나 찍었어.
안 찍은 것 같은데?
한 번 더 탈 건데 뭐.
아, 싫어! 자, 우리 토니님 혼자만 신나가지고 지금 혼자 타러 가고 있어요.
다린아, 빨리 와, 타자.
아빠, 진짜 재밌다, 재밌나봐. 나린이, 뭐 탈래?
보라색.
보라색? 둘이 저러고 올라가고 있어. 귀여워.
잘 나오죠?
자, 우리 토니님은 언제 나오나요? 우리 토니님은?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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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혼자 타니까 어때?
무서워.
애들 여기 보라색 나올 거야, 오빠.
아, 재밌었어? 어?
보라색 엄청 재밌어.
자, 우리 이제 자리까지 유수풀 타고 가자. 여기 너무 걸어가려면 멀어요. 어, 튜브가 없네, 근데. 가다 보면 있겠지, 튜브가.
엄마, 우리 이따 봐봐.
떠? <laughs> 떠요. 어, 수영하면서 가면 되는구나.
아!
<laughs> 아, 오빠 애기 깊, 깊대. 이리 와, 이리 와.
왜?
한 명씩 엄마 잡아. 아빠 잡아, 한 명은 빨리. 여기 깊어져. 아니잖아, 낮잖아. 자, 여러분, 나리 다리가 지금 또 뭐 이상한 걸 막 하고 있어요. 저기요, 뭐 하세요? 어머?
딱지 만들어.
딱지? 매트로 딱지 만드는 애들 처음 봐. 뭐 하는 거?
짧게.
이따 공개한다고? 자, 이제 다 되셨습니까? 가도 돼? 진짜? 짜잔!
엄마 이거 그리고 미끄러지는데.
미끄럼틀이 된다고? 어, 딱지 슬라이드다, 딱지 슬라이드. 아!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여기서 응, 쉬려고 엄마도 쉬어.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따뜻한 물이에요, 나리 다리님. 네, 저는 스파를 하겠습니다. 여기 엄청 비켜요, 나 좀 하게.
안 돼, 엄마 저쪽해.
저기요, 저 좀 하게요.
엄마 저쪽 있어.
몇 살이세요?
나 백 살.
열백 살.
나 백 살.
이렇게 봐요, 또. <laughs>